괜찮아, 안 먹어, 손대지 마. 허들가지 맑은 청정수로 삼천세계를 두루치서 공안성품 팔적은 사람과 하늘을 이렇게 하여 복과 수명 덕 늘고 모든 죄는 소멸되며 화염은 붉은 연꽃으로 변하네. 아무 청량지보살마살, 아무 청량지보살 마살. 허공계와 시방법계 상주 한기열 기양이 한기운 울산 북구 김현철 박정수 김상평 김사우 울산 남구 은월로 2번길 702동 1407호 김종건 서재현 김대영 김윤재 울산 남구 옥전로 92에 13 울산 남구 무거동 북부서남도로 35 105동 401호 정선역 해나 서울 구로 서울 울산 남구 문수로 463번 부산 남구 도산로 소멸하기 원하기에 자비마음 일으켜 방생공덕 사려고 허공육지 수중생명 붙잡혀서 죽음서 지금 일요의 모든 말라. 모든 불자들이여 삼보전의 귀하처럼 서원적으로 모든 불자들을 귀하시니 만약 1년에 영혼을 세 번만 찍으면 전생의 고통을 벗어나고 모든 성품 모든 생의 몸을 낳고 생명을 와서 다른 사람들을 이하다. 불설와
안 가노?
보면 안 간다.
잘 팔아.
간다. 가라, 가라.
에이, 쌍어도 있네요.
아이고, 야, 야, 저. 안 죽는다. 그래, 이거 부어, 그냥. 그렇지. 잠깐, 잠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우와. <laughs>
아, 이거 다 뭐 안 가노?
야, 좀 있으면 가지 뭐.
아니, 놀래가지고.
마니다라사바 아미타불 심중심주 오무계세바라라 안서 구라일계 55 108동 801호 김정 홍금선 이상윤 이기를 안지부 누산 남구 북부수란도로 35 세고동 1802호 박성만 이양미 박진년 박정기 박기훈 김윤지 박기호 박각증. 오.